와, 근데 영, 난 영도 바다가 제일 좋아.
진짜?
어, 난 영도 제일 좋아하는데.
진짜?
어. 어, 느낌 좋은데.
스물여섯 개야. 내 눈에 보이는 거.
진짜?
오! 아, 색깔이에요. 근데 쟤는 검은색이고.
고양이 가죠?
아.
오! 뭔가 되게 <laughs> 탐험, 모험하는 것 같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여기, 여기 같은데? 어, 여기네.
아니야.
여기 아니야?
맞아.
맞네, 맞네.
거기 맞아.
와, 이거 찾기 진짜 힘들다.
거기 맞아.
어. 그 초입, 초입 부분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안내권 구매 후 이용.
이거 하면 되겠다. 어. 이게 시간별로 있거든?
어. 여기는 또 자리도 지정해야 되고, 이렇게 오면은 웰컴 티도 주시고.
맞아. 불편한 편의점 투! 원은 이미 읽었고, 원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투를 바로 구매해버렸습니다.
음. 나는 요거 무라카미 하루키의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.
음.
근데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의 책을 처음 읽어보는데 좀 어려, 어려워.
음.
약간.
이렇게 또 찍어. 하품 그만하고.
음, 어우, 참아.
<laughs> 책만 피면 하품이. 쟤 안 쳐다봐. 귀찮나봐.
와, 푸짐한 거 봐. 와.
개냥이에요? 먹을 거 줄 줄 알고 그러지?
아.
이 말이 진짜 많아.
어.
그랬어, 아가. 헉, 오빠 좋아한다.
아닌데?
갈 길 가는 거야?
가는데?
어디 가는데, 너?
<laughs>
좋아 죽겠어? 엄마 어딨어, 엄마?
얘가 엄마 같은데?
응. 수다쟁이였어?
<laughs>
심심했어.
대답 잘하네.
응.
있는 사이로. 마음에 들어. 우리 이거 쓰고 파티할래?
이거 쓰고? 오, 근데 대체 어디서 누구랑? <laughs> 어? <laughs> 잠깐만. 음, 되게 길지? 근데 이, 이 정도 돼야 이제 그릇이 엄청 크니까 그 정도 돼야.
아, 맞아.
어.
안 묻고.
어. 진짜. 아, 진짜 욕심 부려 담은 그 진짜, 아, 욕망의 항아리네.
욕망에.
욕망의 항아리.
내 욕망이 다 담겨있어. 아니, 다 먹는다. 혼자 먹는다.
아니, 문제는 꿔바로우도 시켰잖아. 초점이 안 잡히노. 어, 잡, 잡혔다, 잡혔다.
잠깐만, 잠깐만.
응.
오랜만인데?
양 진짜 많고 너무 맛있다. 이건 와서 먹어야 맛있음.
진짜.